소피아님 저 오그라드는 말 한마디 해주세요. 세카님 아니라 피님한테.
저한테요?
아, 올해 너무 감사했어요. 진짜로. 그냥 다 약간 진짜 동료회 같이 진짜 감사했습니다.
오그라들어서 시공간이 분해됐잖아.
<laughs> 아니 그래도 혜진님, 부단 부정인간님 그래도 남자다워지지 않았어요?
에? 뭔 소리예요? 딕션은 좋아진 것 같아요, 왁굳님.
아, 딕션이 좋아졌다. 아, 제일 좋아하시고. 예예예. 혜진님이 또 응원해주시는. 네.
아, 둘이 친구 짱친 먹은 것 같아. 네. 짱친 먹었어.
아, 헤디예요, 헤디.
헤디 이모티콘이 생긴다면 만약에 너무 귀엽지 않겠어요, 왁굳님?
예. 네.
이모티콘이 남 갖고 싶단 말이야.
아, 이거 버거님 포즈인데요. 띠용띠용. 살짝 수그려야 되는데요. 수그려야 되는. 어, 오, 오, 와우. 성공. 독고혜지 오픈. 아, 하연의 삼. 아, 네네네.
좋습니다. 칠 번.
아, 예. 뽑혔습니다. 예.
소웅이의 칭찬이라면 혜지는 골도 넣을 수 있어.
못 넣었잖아.
저 위로 울려 퍼졌던 호루라기 소리에 나
솔직히 말해서 어... 이 팀이 아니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비송님이 일단 정말 너무 도움이 많이 됐고요.
해바라기들이 다 써줄 거거든? 니들 말고.
방송 끄고 자라 했다 혜지야.
사이드에선 크로스 해주고 중앙에서는 또 이 대일 패스해주고 다양한 독고혜지 또 어느 정도 시간 끌어주면서 뒤쪽으로 안전하게. 자, 독고혜지 오늘 잘합니다. 독고혜지 안쪽으로 중앙 빌드업 너무 좋고요. 독고혜지 좋대. 아, 골! 독고혜지가 결국에 됩니다. 심상치 않아 보인다고 했잖아요.
할 수 있어.
건축대 최종 우승 축하드립니다. 와!
좀 즐겨도 돼, 이 순간을. 왜냐하면은 진짜 이 주 동안 피 터지게 달려왔는데. 아니야, 내가 영화를 찍은 게 아니야. 다들 진짜 너무 열심히 해주거든. 맞다. 그리고 나작스도 오래 한대잖아. 나 나작스 뭐하지? 나작스 뭐하지?
고멤들이 방송을 해보는 컨텐츠 나의 작은 스트리머. 자, 바로 나의 작은 스트리머 고멤분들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고멤엔터에서 왁엔터 연습생 하고 싶습니다.
Oh my, oh my God, 너뿐이야. Asking all the time about what I should do. No, I can never let it go.
몰라, 몰라.
넌 행운.
정말로 I know I know.
아, 예쁘다고? 아, 그만 좀 좋아해. <laughs> 아니, 나 좋아하는 애들은 다 이제 여자애들밖에 없어. <laughs> 아, 저는 여자 취향 아니거든요. 저 남자 취향이거든요. 아, 만약에 뽑아주면은 어, 최, 최애 아이 있잖아. 어, 아, 아, 이거 합치자. 봐봐. 독고혜지가 호시노 코스프레하고 최애 아이 오에스티 노래를 부른 뒤 오므라이스 상까지 해버림. 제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시켜주세요, 진짜로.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서서 춤을 추든 내가 다 할 테니까 제발 나 좀 뽑아달라고. 이 한 번만 뽑아줘, 진짜로.
혜진님 원래 입에 사탕 원래 있었어요? 나갔다고요?
아, 네.
아 그래 그래. 아, 아,
분들은 언제 만나요? 너무 얘기 나누고 싶어요. 만나보고 싶어요.
어쨌든 간에 어, 모두가 어쨌든 간에 다 더 재밌게 가기 위한 방법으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아니에요, 왁굳님의 마음 다 알고 있어요.
어. 예, 예. 예예예. 예.
왜 울라 그럽니까? 아니,
어,
울지 마라,
예예예. 아이, 감사합니다.
알았지?
아, 얼굴 좀 들이밀지 마. 좀 떨어져. 부담스러우니까.
혜지 좋아서 그런 거지.
아, 부담스러워. 아, 언니 빨리 와.
혜지야.
아, 느끼해. 아, 씨, 파스타 같아. 그래서 어, 그래서 해, 해루석이 좋아하나?
네네, 착해서 그냥 제가
아,
착한 게 아니야. 다 틀렸어.
아, 착한 게 아니고.
트롤이야, 트롤.
트롤이에요. 트롤이 아니죠. 아니, 혜진님이 캐리한 캐리한 거 같네.
뭐 꼰대랑 로봇보단 낫지 않겠어요?
아니, 여기
교환학생으로 보내줘. 너가 잘했으면 되잖아, 혜지야.
아니. 어,
삼 개월, 고작 삼 개월 갖고 진짜.
아, 삼 개월 재밌네. 어.
그래도 그래도 사랑해.
음. <laughs> 뭐야? 뭐야? 그러면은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분께 나가지 말라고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민아, 나가지 마.
아, 잠깐만, 아니, 권민님 무슨 매력을 도대체 흘리시고 다니신 거예요? 인터넷 방송 역사의 한 획을 오늘 긋지 않았나? 지금 새벽이라 진짜 사람 많은 사람들이 못 봐서 그렇지. 아, 광기예요. 무섭습니다. 본업으로 돌아온 독고혜지.
평소에 친해지고 싶었는데
킥을 많이 선사합니다. 하쿠 플라잉 어택. 어?
아!
아,
한다고요.
아, 혜지야.
빡쳤어요. 혜진이 빡쳤어요. 혜진이 욕하지 마세요. 혜지야 방송이야. 방송이야. 혜지야.
왁굳님을 바라보면서 이세돌 분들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재밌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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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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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대충 해, 대충. 아, 비서 뭉탱이 친 것만 봤는데 사람이 맨날 연습하고만 살아. 아, 진짜 꼭 그런 거죠. 엄마가 꼭 공부 진짜 열심히 하고 방 청소 하고 있는데
꼭 안 할 때, 아 이제 이제 해야지 오 분 후에 해야 되는데 꼭 오 분 전에 문 들고 들어와가지고 혜지야 너 왜 공부 안 하니? 혜지야 너 방송도 안 해? 혜지야 일부러 그랬지. 그런 거랑 똑같다니까요.
응원해줄게, 응원해줄게.
어.
화이팅, 화이팅.
아, 좋아, 좋아.
화이팅.
좋아, 좋아. 음. 아, 멋있다. 나이스, 혜지 화이팅! 오케이, 혜지야 너무 잘한다. 어, 제대로 들어간다. 얼굴 좋다. 훅 좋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콤비네이션 좋다.
I've been doing it all myself for a decade. 내가 그래서 평생 날 너의 프레임에 난 날 믿었고 평생 좋았어 lady. Just see me shiny hyperstar, that's me baby. I've been doing it all myself for a decade. 내가
하면서 고멤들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네요. 저를 반성하게 만들었어요, 아꾸님.
아. 어, 혜진님 잠깐만.
앞으로 졸지 않고.
네.
네?
혜진님 눈 반짝이 발랐어요?
원래 있었던 거예요, 아꾸님.
제가 그래서 닌니님을 되게 고평가하는 게 귀여운데 멍청하고 때리는데 재밌고 약간 그런 닌니님이 제일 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아하. 알겠습니다. 똑똑하다고요.
독고혜지 그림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혜진님이요.
보면은 머리가 비어 있습니다.
네.
딱 독고혜지 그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혜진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래도 결승까지.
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아꾸님.
예, 너무 재밌었고.
네. 근데 그래도 어량님이랑 마왕님이랑 다옴님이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아,
그래도 좋은 경험 감사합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아, 똑같다니까 똑같은 거 한 번 더 하면 되는 거라고. 자, 지금 저렇게 막 가면 안 되는 거거든요. 천천히 천천히 해야 되거든요. 어, 아, 천천히 해야 세웠다. 아니, 일 점, 일 점, 아, 일 점 됐잖아. 혜진님, 일 점 됐잖아. 일 점. 기록, 혜지 잘해. 왜요?
집, 집, 집중하는데 옆에서 귀가 터질 것 같은데 저 고매님이랑 자리 바꾸면 안 됩니까?
예. 아, 안 돼요, 안 돼요. 빨리. 그렇지. 아이, 뭐하냐. 아, 나. 자, 자, 자.
이 미모! 보면 알겠지만 금방 나갈 수 있어.
학교
학교 폭력 관련하고 들어보신 거 알고 계신가요? 요새는 학교 폭력 안 해요. 똑같이 오 년 하죠.
아, 오 년. 학교 폭력 오 년.
아니, 오 년이면 내 청춘이 몇 년인데.
어. 네, 그리고 모두를 속인 흉악무도한 범죄자 독고혜지는 영구히 이 번 방에서 가둔다.
아, 예. 죽인다!
영, <laughs> 영구히. 자, 우리 독고혜지 무기징역. <laughs>
난 됐지. 내 본성 자체를 잃어버린 채 굵게 말이겠지. 유리 등진 내 모습 그건 내 눈에 가시겠지. 난 평생 혼자랬지. 잠깐만 누가 비가 온대도 별을 봐. I've been waiting on myself for a decade. 내가 들려서 평생 날 너의 프레임에 난 믿었고 평생 좋았어 lady. Just see me shine hyperstar, that's me baby.
여러분 안녕. 혜지예요, 혜지. 킹이.
It's the end of the month and the weekend. I'ma spend this check, everything I make, yeah. I'ma keep myself, I'ma spend it on myself. I'ma drop it like to party, I'ma party on myself. Check, check, check.
여러분 안녕하세요. 혜지예요, 혜지.
Shout out to 독고혜지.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독고혜지 팬, put your hands in the air, let's go.
뭔가 매크로가 걸린 것마냥 왜 그러지? 혜지 일어나면은
둘, 셋, 혜지, 런.
내가 네 멍멍이냐?
둘, 셋. 왜 가운데, 혜지.
알았어. 안 달려. 안 달릴 거야.
짐.
아, 내 자신이 싫다.
런.
나이스.
멀리. 혜지, 런.
혜지 런!
오케이. 좋다.
혜지 반대.
그렇지. 가자 가자. 혜지야 달려 혜지야. 그렇지. 해지 혜지님 쪽 열려있고. 그렇지. 아 오케이. 좋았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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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진이 때려. 완성. 이겼습니다. 이에이 스포츠 FC24 승리팀은 고멤 에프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백성들의 고초를 먼저 생각하라. 쓴소리나 하겠지. 하지만 낭자, 난 달라요.
난 달라요?
난 아, 예.
안녕하세요, 꾼님.
예, 저쪽, 예, 렌트님 쪽으로 가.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laughs> 고멤 저쪽이에요. 예, 저쪽이에요. <laughs> 예, 아유, 아, 혜진이 못 알아보시면 어떡해요?
어, 혜지야. 웅 나보다 바보 같아. 어, 혜지야. 어, 그게 무슨 소리니, 혜지야. 혜지야. 그게 무슨 소리니?
예, 뭐가요?
비지 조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지 조합! 아, 비즈니스킴 축하드립니다. 혜진님, 마이크 좀 켜주세요. 소감 한마디. 확정됐습니다. 혜진님.
제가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 몰랐어요, 왁굳님.
아, 네네.
겸손한 마음으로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우리 소피아 지단 오늘 소피아로 맞춘 거 너무 좋고요. 우리
소피아 승, 독고혜지 패배.
한시 앞도 모르네 또 앞만 보고 달리네. 이 쉴 수 없는 인생을 언제나 젊을 수 없음을.
어, 다시 아! 아! 지금 몸통 박치기! 어, 북미치 따라오고 있는데 소피아 지단! 소피아 지단! 소피아 지단!
처발리지만 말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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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mid top 왔어. Mid top이야. 사일러스 여기 다 세 명이야.
아, 또 혜진님이 또 적극적으로 탱 해주면서 좀 빼야죠. 비킨 빼야죠. 어우, 예.
넌 뭐 하지 마라, 비킨.
아니, 삭제하게 롤 빨리 삭제하게. 어, 질량 딸린 어, 질량 나보다 딸린 독고혜지. 질량 나보다
엄마한테 혼났다고.
우리 너한테 혼났어 임마.
충전이라고, 충전이라고 말 그렇게 험하게 하지 말래.
어머니가 신사임당이시네.
어머님이
뒷머리 뒷머리.
올해 이천이십삼 년 신사임당 상은 독고혜지 어머니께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김님한테는 그 정도로 말해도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진짜 팩트만 말해. 개무서워, 우리 엄마.
아! 아, 독고혜지.
일로와. 나랑 같이 살아.
왁굳님.
왁굳님 옆에!
금색. 또, 또 누가 먹었어? 없어. 혜지가 먹었어요. 혜지야, 내놔.
덕수할아바이! 일로와. 내 노인은 내가 챙겨야지. 덕수할아바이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 여러분, 드디어 덕수할아바이가 활동을 재개했어요, 여러분. 오, 신기하다. 예쁘다. 와. 오.
비행기를 타고 가던 너 따라가고 싶어 울었던 철없을 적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와, 신년 축하드립니다. 와, 복죽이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십삼 년 덕분에 알찼습니다. 제가 오늘 비소님한테 물어봤거든요. <laughs> 비소님, 우리 고멤 지 몇 년이지? 그랬더니 삼 년이래요, 무려. 횟수로 삼 년. 와, 진짜 오래됐구나. 내년엔 여러분 정말 색다른 해지의 모습을 보여드릴 거니까 다들 기대권 해주시고요. 패를 꺼내지 않았던 해지를 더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내년에도 waktaverse 그리고 이세돌, 왁굳님, 고멤, 아카데미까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셨죠?
킹해 킹해 킹해. 감사합니다. 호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호.